짜잔! 이거는 Demedicotem 리버스 pH 5.5 토너 미스트라고 합니다. 일단 상자 안을 개봉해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저도 처음 써보는 <laughs> 거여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써야 하나 고민을 해보니 이 병에 여기 선이 있거든요. 이 선까지 일단 물을 따르래요. 그래서 일단 미리 정수기에 받아놓은 물을 따라 보겠습니다. 여기에 미리 정수기 물을 따라왔습니다. 꿀꿀꿀 이렇게. 오! 선까지 맞췄어. 이렇게 일단 선까지 물을 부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를 까보겠습니다. 이게 미스트라는데, 어? 이렇게 낱개로 되어 있어요. 유효기간도 여기 이렇게 써있고, 유효기간은 2020년 11월 13일 넉넉한 기간이네요. 이게 한 개씩 넣는 건가 봐요. 하나를 똑 따서 이렇게 하나가 생겼어요. 설명서를 보니 여기 지금 선까지 넣고 이게 타블렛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를 쑥 넣어서 오! 오! 일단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녹였습니다. 이게 완전히 녹는 데까지는 한 3분, 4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큰 알갱이가 완전 조그맣게 남을 때까지는 2분 정도 걸리고 그 쬐그만 것까지 완벽히 녹으려면 한 3, 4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이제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이게 어떤 원리일까? 여기 살짝 떨어뜨려서 하라고 하거든요. 일단 무향이에요. 그리고 분사력이 넓고 얇게 퍼져가지고 되게 좋다. 이거 그냥 일상생활에 회사에 막 이렇게 뿌리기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, 이 조그만 하나로 이렇게 쓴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, 이게 알칼리성으로 변해가지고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된대요. 근데 쬐꼬매가지고 제 손바닥만 하거든요. 이래서 그냥 회사에 들고 다니면서 그냥 이렇게 뿌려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되게 촉촉해요. 촉촉하고 휴대성이 간편한 것 같아. 그리고 이거 하나로 솔직히 우리 1, 2주 쓰잖아요. 근데 알갱이 하나로 2주 정도에서 이거를 10알이 들어있으니까 꽤 오래 쓸 것 같아서 그 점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 난 탄산수 이 원리가 너무너무 신기하네.